점핑 닌자고. 스네이크 군단 중 최면을 걸어 상대방을 조종하는 하이퍼노브라이 부족의 나무 요새를 무너뜨리는 게임이네요. 스네이크 군단 병사들을 피해 점프를 하고 꼭대기에 올라가 하이퍼노브라이의 나무 요새를 연결하는 밧줄을 제거하면 게임에서 이기게 되는 거네요. 방향키로 이동을 하고 S키로 필살기를 하는 거네요. 먼저 캐릭터를 고르는 거네요. 네 가지 중에 뭘로 먼저 해볼까? 번개 닌자 제이. 이렇게 점프를 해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죠. 방향키로 이렇게 오, 옆으로 이렇게 방향키로 움직이는 거죠. 이야, 스프링 달린 거는 밟으면 높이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제대로 착지를 못하면 떨어지기 때문에 똑바로 이렇게 올라가줘야 되죠. 요 괴물한테는 닿으면 안 되죠. 오, 야. 오, 야, 조심. 지금 왼쪽 위에 보면 파워가 다 차면 이제 S키를 눌러서 파워를 쓸 수가 있는 거죠. 위험할 때 파워를 쓰는 게 좋겠죠? 야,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어우, 야. 이렇게 제대로 착지를 해서 위쪽으로 계속 올라가주면 되는 거네요. 오, 얘는 떨어지는 받침이야. 가자. 오. 이야. 오, 야! 라이프가 조금 깎였죠? 두 칸 정도 깎였네요.
어우, 야, 제대로 해야 돼. 방향키로 이렇게 양쪽으로 잘 이동을 해서 착지를 잘 해줘야 되죠? 어우, 야, 제대로 해야 돼. 어우, 야. 야, 조심하자. 야, 이렇게 위험할 때 파워 S를 누르면 이렇게 위로 회오리 바람으로 올라가는 거죠? 파워를 채워서 파워를 눌러줘야 돼. 야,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왼쪽 아래에 보면 어느 정도까지 왔는지 지점이 보이죠? 거의 다 왔네 이제? 야, 가자. 어우, 조심. 야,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 좀만 버텨. 가자. 오! 여기 어디야? 이야! 오! 맨 꼭대기까지 도착을 했네요. 이야. 점수는 5만 점이 됐네요. 이야. 닌자가 위로 점프를 계속 뛰어서 맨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게임이었죠. 점핑 닌자고 완료!